뭐 투표했는지 안 알려줄 거지롱. 뭐라고 <laughs> 레버가 보였다고? 카. 아, 근데 보트 빠르게 해준다는 점에서 펭귄 난 좀 탐나는데? 걔도 귀엽긴 해, 솔직히. 아르마딜로는 늑대 갑옷 생기니까 좋고. 아, 씨, 어떡해? 기다려, 기다려봐. 몰래, 몰래 투표. <laughs> 아하하하. 몰래, 몰래 투표. 짜잔! 투표 완료했습니다. 나이스.
펭귄.
펭귄. 하지만 뭐 투표했는지 안 알려줄 거지롱. 뭐라고 <laughs> 레버가 보였다고? 아니야, 그럴 리 없, 그럴 리 없어. 걔에다가 있다고? 레버가 움직인 것 같다고? 이 사람들이 다 움직이고 다니잖아요. <laughs> 오른쪽에 투표한 거 보여준다고? 아! 아, 바꿔버리기. 또 바꿔버리기. <laughs> 누구, 누구 투표하는지 모르게 해야지. 따단다. 기다려봐. 아, 진짜 블라인드. 진짜 블라인드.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않을까? 이제 다시 들어가면? 아! <laughs>